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, 꼬마요정이에요. 핫. 영상을 안 올린 지가 거의 한 달이 다 돼가는데 그 사이에 제가 생일이 또 있었습니다. 생일 축하해. 지루하니까 빨리 할게요. 정말 많은 분들이 정말 많은 축하를 해줘가지고는 정말 행복한 하루를 보냈고, 말로 축하해주신 분들도 감사하지만 더 고맙게 또 선물로 저를 축하해주신 분들이 너무나도 많아가지고 자랑을 하려고 라이브를 진행을 하려고 합니다. 자, 라이브 주제는 뭐냐? 다 선물, 다 선물. 여기 있는 게 지금 거의 지금 물류창고 같지만은 놀랍게도 선물이고, 이 선물을 제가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<laughs> 자랑하는 거죠. 또 이제 선물해주신 분들이 또 더욱 선물날 만나게 하는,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는 정말 최대치인 것 같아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. 이월 육일 토요일 날 오후 아홉 시에 진행이 될 예정이고요. 후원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자, 그럼 토요일 날 아홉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생일 축하해주신 분들, 선물해주신 분들 정말 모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, 자, 그러면은 토요일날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, 아니, 바꾸 안녕.